어? 새로운 무료 게임이 나왔네? 내 선택에 따라 결말이 달라진다고? 야, 재밌겠는데?
캐릭터를 고르세요.
그래, 전교 1등부터 가보자.
중간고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뭐야, 전교 1등이라더니 90점이 뭔 전교 1등이야.
다시 전교 1등을 하십시오.
공부 잘하느냐? 아, 오케이. 아, 당연히 이게 꿀이지.
공부 잘하는 약을 찾으세요. 약을 주었습니다. 공부 잘하는 약을 획득했습니다.
아휴, 아유, 마약이라도 뭐, 야, 괜찮아. 한 번인데 뭐.
약을 먹었습니다.
야, 공부 진짜 열심히 하는데? 아, 진짜 이렇게 공부 잘 되나?
집중을 하기 위해 약을 더 먹습니다. 약이 떨어졌습니다. 공부가 되질 않습니다. 약이 떨어졌습니다. 약이 떨어졌습니다.
뭐야, 얘 왜 이래?
공부가 되질 않습니다. 약이 떨어졌습니다.
아니, 찾는다 눌렀는데도 이게 소용이 없네.
약이 떨어졌습니다. 공부가 되질 않습니다. 약이 떨어졌습니다.
아, 뭐야?
약이 떨어졌습니다.
손에 벌레 기어다니는 거야?
공부가 되질 않습니다. 공부가 되질 않습니다. 약이 떨어졌습니다.
드디어 결전의 모의고사 날이구만.
약이 떨어졌습니다. 약이 떨어졌습니다. 약이 떨어졌습니다. 시험을 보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마약류 중독으로 환각, 환청에 시달리다가 병원에 이송됩니다. 미션 실패.
아니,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
다시 플레이하겠습니다.
아, 뭐야, 다시, 다시.
캐릭터를 고르세요.
이번엔 내가 아이돌 지망생으로 간다.
친구와 오디션을 준비하십시오.
아, 이거 리듬 게임이구만. 또 실력 발휘를 해야지, 딱. 아, 옆에 왜 이래. 아, 얘 데뷔해도 되겠는데, 이거? 옆에한테 한번 말 좀 걸어볼까? 자. 약? 아, 안 먹어. 절대 안 먹어.
먹지 않는다를 선택했습니다.
아유, 절대 안 먹지. 이걸 왜 먹어?
먹지 않는다를 선택했습니다. 친구를 설득해 어른에게 알린다를 선택했습니다. 친구는 병원에 갔지만 다시 약에 손을 대 학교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열심히 연습해 오디션을 준비했고 아이돌의 꿈을 계속해서 이어나갑니다.
그래, 내 선택이 맞았네. 역시 약 안 먹는 게 맞았어. 이야, 쉽네. 뭐야? 뭔 카톡이야?